네, 육군 부사관학교가 지난 20일 19번째 육탄 10용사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육군 부사관학교는 전투부대에 근무하고 있는 중사 가운데 부소대장 등 전투직위에서 임무를 수행 중인 자와 특급전사 자격을 획득한 자, 무사고 부대 관리와 솔선수범으로 부하로부터 신뢰를 받는 자 등 엄격한 심사 기준을 적용해 매년 육탄 10용사상 수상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육군 9사단 김형준 중사 등 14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부사관의 상징인 육탄 10용사 이름의 상을 수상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앞으로 더욱 사명감을 가지고 임무에 매진하는 정예 부사관이 되겠습니다.
한편 육탄 10용사상은 1949년 송악산 지구 전투에서 박격포탄을 가슴에 안은 채 적 기관총 진지에 뛰어들어 빼앗긴 고지를 탈환하고 장렬히 산화한 고 서부덕 이등상사 등 10명의 호국 용사를 기리기 위해 지난 2001년 제정됐습니다.